오메 오메 또 절하려고?
똑바로 앉아라.
어허, 큰 절을 또 해. 아이고 고맙네. 안 해도 된디.
박옥래 여사님
<laughs>
잘 먹고 잘 쉬다 가요.
음,
나 간다고 아쉬워하지 말고
음, 서운하네.
건강히 잘 계시소. 아이고.
아이고 감사하네. 으흐. 내가 반갑고 감사하지. 나 같은 사람을 또 찾아와서 이렇게 같이 살다 함께 내가 아쉽지. <laughs>
에이구 참 뭐가 아쉬워. 어따.
<laughs> 언니 눈물 날라 그래.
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
응,
저희 애기랑 같이 꼭 한번 올게요.
응, 응.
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<laughs> 서운해.
응, 잘.
가.
어, 그래, 잘 가고, 응, 잘 가고 놀러 꼭 와.
아, 아버님 감사합니다. 네.
응.
아우, 난 후회될 것 같아. 뭘 못해줘서.
어, 너무 잘했어요.
내가 해주고 싶은 게 많았는데 안 돼, 시간이. 가. 응?
네.
가고 다음에 또 와.
네.
응, 나 오면은 연아 데리고 꼭 와. 내가 그거 해줄 거야.
예. 네. 연어랑, 예, 연어랑 꼭 올게요.
응, 가. 응, 응, 응,
그리고 서울 도착하면 바로 문자 드릴게요.
응.
어.
아, 나를 너무 행복하게 해줘. 고마워, 우리를.
훌륭한 가수가 되기 바래.
알겠습니다, 어머니. <laughs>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음. 어, 어이, 아유.
아유 어제.
더욱 더 발전하기를.
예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어머니 갈게요.
우이도는 사랑입니다.
아!
아, 나 눈물 나, 눈물 아침부터 아, 와 눈물 팍 튀네 아버지 보니까.
코에 지금 눈물이 맺혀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기차에 기대어
할머니 잘 지내셨어요?
예.
한 달 됐어요, 저희 촬영한 지.
그래요. 엊그저께 같아도. <laughs> 태양이 잘 있는가 건강하게. 나는 보고 싶네.
<laughs>
어, 그 영화 보내고 나서 얼마나 아주 서운해갖고 그냥 아주 <laughs> 엄마 좀 잘해줬으면 좋았을걸. 고기를 좋아한디 그 고기를 못 해줘갖고 너무 아쉬워갖고 그냥.
어, 감사합니다.
예, 아, 이거 특별히 준비했어요.
정말이죠?
왜냐면은.
음, 우리 딸 희선이, 우리 다음에 만나면 내가 희선이 좋아하는 게 뭔 줄도 알았고 그러니까 잘 해줄게. 그 다음에 만날 날을 우리는 꼭 기다릴게.